안녕하세요, 모험가님. 어깨 위 요정 레이라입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덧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칼페온 연회도 성큼 다가왔습니다. 또 그 전에 저 레이라도 월간사막 11월 호로 모험가님을 맞이할 준비가 됐는데요. 이번 11월에는 과연 어떤 모험가님들의 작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월간사막 11월 호 함께 감상해볼까요? 이번 월간사막 11월 호를 열어줄 작품은요, 한아율 모험가님의 Alice in Wonderland, 너 준비됐어? 라며 시작되는 이 작품은 모험가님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녀만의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는데요. 꽃밭에 누워 사진도 찍고 신비롭고 기묘한 티파티 소풍에도 참여하면서 이곳의 아름다움을 잔뜩 뽐냅니다. 그래서 모험가님들은 그녀의 세계에 초대받을 준비가 되셨나요? 르렌 모험가님의 Wonderland. 이 wonderland 의상은 어떤 클래스가 입어도 찰떡궁합, 소화력을 보여주나 봐요. 이전 작품과는 또 다른 매력의 분홍빛 드레스. 호박 조형물과 함께 찍은 스크린샷뿐만 아니라 튤립밭에서 찍은 스크린샷까지 르렌 모험가님의 취향과 센스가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누가 꽂히게? 다음은 제레이든 모험가님의 할로윈 풍경 작품입니다. 자자, 모험가님들, 저희 다 같이 용기를 갖고 떠나자고요. 으스스한 보랏빛 달 조형물과 그 옆에 쓰러지기 직전의 폐가, 붉은 조명을 받아 더욱 오싹한 무덤을 지나면서 식은땀을 닦아내면요. 또다시 기묘한 분위기의 인형 티파티, 섬뜩한 표정의 호박축제와 버려진 무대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침 한번 꼴깍 삼키고 감상해보세요. 단, 용기 있는 자만이 초대받을 수 있습니다. 큐크댜스 모험가님의 상자 속의 샤이. 숨을 가다듬고 오싹한 곳에 다녀왔으니 이제 좀 귀여운 것들로 마음을 안정시켜볼까요? 상자 속에 쏙 들어가 고개를 빼꼼 내민 샤이. 샤이는 정말 이런 아이 같은 귀여운 모습이 가장 강한 무기가 아닐까요? 작은 고양이 같아요.
다음은 계란빵 케찹마니 모험가님의 샤이의 젤리를 봐주세요 작품입니다. 새로 나온 의상이 무척이나 마음에 든다는 우리 모험가님. 특히나 샤이 의상 장갑에 있는 발바닥 디테일이 마음에 쏙 드셨군요. 가만히 자기 손을 들여다보는 샤이가 너무 소중합니다. 추가로 이번 의상과 무기 색조합 완전 취향 저격 당해버렸어요. 희다 모험가님의 내 맘대로 검사일기 1 작품입니다. 검은사막 모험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희다 모험가님께서는 그간 모험 중 느끼신 조금 조금의 일상 이야기를 이렇게 재밌는 만화로 표현해 주셨는데요. 다양한 콘텐츠로 재밌게 모험을 이어오고 계셔서인지 희다 모험가님의 만화에서도 그 즐거움이 듬뿍 묻어나네요. 앞으로도 모험가님의 검은사막 여정을 응원합니다. 버터팬더 모험가님의 평온한 해달족 작품입니다. 조개로 귀마개를 만들어 쓰고 엄청나게 만족스러워 보이는 우리 해달족 친구를 그려주셨는데요. 어린이 동화책 일러스트 같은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저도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색감뿐만 아니라 코와 귀마개에서는 질감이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데 어떤 재료를 사용하신 걸까요? 아크릴 물감? 포스터 칼라? 유화? 자꾸만 보고 있고 싶어지는 기분 좋은 작품이네요. 느린범 모험가님의 작품, 안 팔아서 직접 만든 흑정령 열쇠고리. 흑정령 캐릭터가 그리기도 쉽고 귀여워서 평소에도 많은 애정을 갖고 계신다는 느린범 모험가님께서는 직접 흑정령 열쇠고리를 만들어 보셨다고 합니다. 둥글둥글 귀여운 흑정령 많이 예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치따 모험가님의 흑정령 초상화 공유합니다. 작품입니다. 흑정령이 각 클래스 무기를 들고 있는 초상화인데요. 작고 심플해도 모든 디테일이 꾹꾹 담겨 있다고요. 친절하시게도 필요하신 분들 마음껏 사용하시라고 공유 파일도 올려주셨으니까요. 모험가님들 구경하시고 귀여운 흑정령 한 마리 데려가세요. 이번 11월 호도 금손 모험가님들 실력 덕분에 눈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험가님들은 어떠셨나요? 특히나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은 나도 잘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모험가님의 멋진 작품을 저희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12월 호에는 과연 어떤 모험가님들의 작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해주실 거죠?